네, 안녕하세요. 시너지코리아의 이대명 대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것은 보통 자기만 알고 싶은 꿀팁 하나씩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가정용 용접기로 이제 포크레인이나 중장비 같이 두꺼운 모재 철 12T 이상을 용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꿀팁이니까요. 꼭 영상 시청을 해주시고, 원래 12T를 용접하시려면 500A 이상 큰 용접기로 하셔야 되는데, 그 용접기는 가격도 비싸고 뭐 한 300만원, 400만원대 가격도 비싸고, 이거를 그 용접 전문가들한테 맡기셔도 가격이 엄청 비싸기 때문에 이 가정용 용접기로 그 포크레인이나 중장비 두꺼운 12T 이상 철 모재를 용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용접에 앞서 필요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거는 시너지코리아 엑스트라 200 미그 용접기입니다. 미그 용접기, 그리고 CO2 가스통, CO2 가스 게이지 220V입니다. 그리고 호스 연결해서 용접기에 꽂을 거, 또 시너지코리아 논가스 용접봉이죠. 1.0 굵기고요. 5kg짜리입니다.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네, 이 용접을 하는 데 있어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미그 용접기인데요. 이 용접을 하는데 전제 조건은 우선 미그 용접기가 두꺼운 모재를 하기 때문에 힘도 좋아야 하고 또 장시간 용접이 가능해야 됩니다. 네, 우선 용접기를 켜주시고요. 엑스트라 200 같은 경우는 이게 시너지코리아 시너지 모드 자동 모드입니다. 자율주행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여기 원래 논가스 용접봉을 꼽았기 때문에 논가스에 둬야 되는데 논가스에 두지 않고 철에 위치합니다. 철. 가스를 쓰는 용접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봉은 논가스 용접봉이 꼽혀 있습니다. FE를 맞춰주시면 자동으로 CO2 가스를 써라 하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 용접봉은 1.0, 논가스 1.0이 들어가 있습니다. solid 1.0이 아니라 논가스 1.0. 이렇게 200A 최대 출력으로 올려주시고, 우선 이게 solid일 때 4.5T인데 원래 논가스 용접봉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논가스 용접봉 1.0은 최대 6T까지 용접이 됩니다. 막 몇 T부터 몇 T 이렇게 어설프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두리뭉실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자동 용접 기능이 있기 때문에 6T까지는 논가스로 할 수 있다, 가능하다, 이 용접기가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철로 바꿔준 상태에서, 봉은 논가스 용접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철로 바꿔준 상태에서 최대 출력을 올립니다.
이 엑스트라는 보시면 더 깊게 파고들기 위한, 용접하기 위한 기능이 한 세 가지 정도가 더 있습니다. 첫 번째가 요거 전자 리액턴스고요. 요 좌측 거를 두 번째 깜빡일 때 두시면 이걸 올리면 이렇게 비드가 더 깊게 파이게, 전자 용접 역학을 정하는 건데 더 깊게 파이게 용접 비드를 정할 수 있고요. 그다음 여기 우측 요 돌리는 밸브를 보시면 여기 지금 여기 저항값이 바뀌죠. 이 저항이 센 모재 할 때 이거 저항값을 올려주면 더 깊게 파고 들어갑니다. 이게 돌리면 마이너스로 가고요. 이걸 우측으로 돌리면 플러스로 가는데 플러스 3.0으로 되면 더 깊게 파고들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요 후행 와이어 램프라는 요 첫 번째 기능이 있는데 용접봉 나오는 스피드거든요. 요것도 10으로 최대한 높여줍니다. 요 상태에서 얼마나 두껍게까지 용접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마치면 이 용접기 세팅은 끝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가스를 연결하고 용접봉을 설치하면 됩니다. 네, 가스는 보시면 가스통, CO2 가스 게이지, 사전에 가스 호스까지 다 연결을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가스통을 다 연결한 상태에서 용접기 뒤에 호스를 꼽아주시고요. 네, 클램프를 조아줍니다. 네, 지금 실험해볼 모재는 대략 12T 정도 되는 철판입니다. 네, 실험 모재는 12T 철판입니다. 네, 그럼 용접면을 써주시고요. 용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논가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용접된 걸 보시면 논가스 용접봉만 쓸 때는 더 볼록하게 파고드는 힘이 더 약하기 때문에 더 볼록 튀어나오고, 가스를 쓰면, 논가스 용접봉에 가스를 쓰면 이렇게 더 비드가 납작하게 더 깊게 파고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거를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장면이 뭐가 있냐면 요 옆면입니다. 요 옆면을 보시면 요 위에는 논가스만으로 지진 것은 옆에 파고드는 게 별로 많이 안 파고들었죠. 같은 시간 잠깐을 지지더라도 그 논가스 용접봉에 가스를 쓰는 것은 더 깊게 이렇게 파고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반 이상까지 이렇게 파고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12T 모재면 엄청 두꺼운 모재인데도 제가 여기만 집중적으로 오랫동안 지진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깊게 파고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 용접하는 방법은 기존의 포크레인 기사님이 자기 포크레인을 실제로 용접하면서 저한테 알려주신 방법이고요. 그 포크레인 삽에 깨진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실제로 아직까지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이 방법은 중장비, 포크레인이나 중장비거나 아니면 농기계 두꺼운 12T, 막 10T 되는 철판들은 일반 용접기로 용접이 안 돼요. 가정용 용접기로 해도 금방 떨어지고, 그럴 경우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앞뒤 용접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사용이 가능하니까, 고가 용접비로 이제 다른 업체에 맡길 경우 돈이 많이 나가시니까 저희 용접기를 사신 분들은 이 방법을 이용해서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 방법은 실제로 해본 결과도 생각보다 만족스러웠고요. 물론 한 곳을 계속 지지는, 오래 지지는 특성상 주변에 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좌우에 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12T가 우선 용접돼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 새롭게 입고되는 플라즈마랑 더블 펄스 용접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